아멘. 예, 우리가 이 새벽에도 하나님 바라보시고 의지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로마서 12장을 시작하면서 로마서 12장은 믿음으로 의롭고 된 성도들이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나를 가르친다는 실천적인 면을 강조하는 장임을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근거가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모든 자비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주의 말씀과 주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믿음의 삶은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떤 아이들은 그럽니다. 목사님, 우리 엄마 아빠 집에서는, 교회에서는 천사 같죠. 그런데 집에 와서는 전혀 안 그래요. 성질도 많이 내고 화도 내고 그래요. 어떤 목사님 아들은 자기가 다른 교회 다니고 싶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왜냐하면 설교 단상에서 사랑하라, 용서하라 가르치는데 집에 가서는 엄청 엄격한 그런 모습으로 자녀들을 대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보면 성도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되는가, 이것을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의 삶이 매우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만 거룩하고 교회에서만 사랑하고 교회에서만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주일만 잘 지키면 신앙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진짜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가 날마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삶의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말씀을 하죠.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 구약 성경에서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짐승이 죽는 제사를 드렸어요. 지금 여기에 보니까 이제는 우리가 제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제물이래요. 내 몸이 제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몸은 우리의 몸 전체를 뜻해요. 이 육체적인 몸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과 우리의 삶과 모든 지정의를 동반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은 성령님이 거주하시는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요한일서 3장 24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지를 우리가 아느니라. 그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뭘 뜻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 성전인 우리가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집에 있을 때에도 직장에 다닐 때에도 모든 삶의 영역이 예배의 장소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집안 청소를 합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청소할 수 있는 힘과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이건 예배예요. 직장을 다니는데 나를 너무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직장을 다녀봤지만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힘듭니다. 잠도 안 오고 또 일어나기도 싫어요. 이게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힘들어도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 영혼이 하나님을 몰라서 그럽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알게 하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공부를 할 때에도 학생들은 성경을 읽고 하나님, 이 공부하는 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순간이 되게 하소서. 운동을 할 때에도 운동을 하면서 하나님 건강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 건강 가지고 주의 복음의 일꾼 되게 하소서. 이게 예배예요. 공부할 때, 운동할 때, 청소를 할 때, 직장에 다닐 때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외국의 한 교회에 참된 예배를 드리는 곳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한 목사님이 그곳을 방문을 했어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뭐 특별한 모습이 없었습니다. 찬양도 그냥 보통 교회에서 하는 찬양 같았고, 그리고 말씀도 그냥 말씀, 편안한 말씀 그랬어요. 그런데 나가는 순간 알았대요. 이 교회가 왜 참된 예배를 드리는 곳인지. 거기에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현수막에 우리의 예배는 이 예배당을 나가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나가면서. 우리는 교회에서만 예배 드리는 줄 알아요. 그러나 진짜 나가면서 내 삶이 예배라는 거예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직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게 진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칼럼니스트 에드 프랭크라는 분이 이렇게 썼어요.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일하는 공장의 작업대를 제단으로 생각했고, 마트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은 계산대를 예배 처소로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업무를 보는 책상을, 어떤 주부는 거실과 주방을 예배드리는 곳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평범한 환경이 우리 성전이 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퍼져나갈 것입니다. 뭡니까? 우리는 산 제물이에요. 산 제물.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이 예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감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